정치개혁 입법청원 기자회견을 위한 자리이고, 오늘 제 소개로 공직선거법, 정치자금법, 정당법에 대한 청원안을 제출하게 됩니다. 대선과 새로운 정부 출범 이래로 정치관계 제도 개선에 대한 의견과 요구가 사회 곳곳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치를 바꾸기 위한 국민들의 열망이 높은 지금이 정치개혁의 방향에 대한 국민적 의사를 확인하고 제도를 합리적으로 개정할 수 있는 호기입니다. 개혁과 관련한 국민들의 입장을 듣기 위한 전국 순회 토론회가 개최되고 있는 시점이고, 그 내용 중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권력구조 개편입니다. 제가 참여하고 있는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도 공직선거법, 정치자금법, 정당법은 물론이고 차기 지방선거를 위한 지방선거 관련법 등도 논의가 활발한 때입니다. 그런 만큼 시민사회단체에서 의견을 모아 국회에 제출해 주시는 것에 대한 논의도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준우 민변 사무처장 오셨습니다. 네, 류홍권 한국 와이엠씨에이 전국연맹 정책기획실장님 오셨습니다. 네, 박근용 참여연대 공동사무처장 오셨습니다. 조혜민 젠더정책연구소 여세연 활동가 오셨습니다. 장소화 참여연대 활동가 오셨습니다. 김태일 참여연대 활동가님 오셨습니다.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운영위원장 이태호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참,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공동대표 이충재 대표님 오셨습니다. 세 분 말씀을 듣겠는데요. 먼저 오늘 기자회견의 취지에 대해서 박근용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정치개혁특별위원장님이 말씀해 주시고, 다음으로 정치개혁특위에 예, 하는 입법 촉구에 대해서 김준우 민변 사무처장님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홍범 한국 와이엠씨에이 전국연맹 정책기획실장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예, 박근용 위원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예, 여러 번 국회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십구 대 국회에서도 오늘 저희가 청원한 내용과 거의 동일한 내용의 입법 청원을 한 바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팔 대, 십칠 대 국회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 그 어느 때보다 어, 이번 이십 대 국회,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 거는 기대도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저희들이 오늘 청원하는 내용 중에 몇 가지 핵심적인 내용들을 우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들은 국회의원 선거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청원합니다. 일각에서는 중대선거구제로 국회의 비례성을 높이자는 방안도 내지만 그 방안에 대해서는 저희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중대선거구제에 대해서는 부정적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당 득표에 따라서 의석을 우선 배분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반드시 도입할 것을 촉구드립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일 인당 대표하는 국회의원 수 또한 너무나 적습니다. 국제적인 기준을 감안해서도 낮기 때문에 국회의원 일 인당 대표하는 인구수를 법제화해서 어, 현행 삼, 어, 일 인당 십사만 명 기준으로 늘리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 외에도 지방의회 선거제도 또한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어, 도입될 수 있도록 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자금에 대한 정보 공개 또한 어, 과거처럼 어, 과거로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과거에는 연간 백이십만 원 이상 기부자들은 다 공개하도록 되어 있지만 지금은 그 상한선이 올라가 있습니다. 어, 이천팔 년 이전처럼 어, 정치자금에 대한 고액 기부자들의 명단이 투명하게 공개될 수 있는 제도를 촉구합니다. 에, 이 외에도 정치 결사의 자유 보장을 위해서 정당 설립 요건을 완화해서 더 많은 시민들이 자유롭게 정당을 결성해서 정치적 경쟁을 할 수 있도록 정당법을 바꾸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내용과 함께 어, 저희들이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에서 매우 주목하는 것 중에 하나는 공직선거법에서 유권자의 표현의 자유를 옥죄는 선거법 구십 조, 구십삼 조 등의 폐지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오늘이 아니라 작년 이십 대 국회가 개헌한 직후에 이미 청원한 바 있음도 어, 소개해드립니다. 주요 내용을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법인 삼차장 김진우 변호사입니다. 그 정치개혁 자체가 어, 그 구체적인 방향과 내용에 대해서는 시민사회와 학계 그리고 정치권에서도 이미 이미 익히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에 대해서 앞, 앞전에 박근영 처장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지만 어, 그에 관한 주요한 결단과 어, 국민적 합의를 다시금 모으는 역할이 국회에게 부여되어 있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가장 중요한 정치개혁은 어, 일 인 이 표제 도입이나 헌법재판소에서 선거 그 선거구 획정과 관련하여 삼 대 일에서 사 대 일에서 삼 대 일, 다시 이 대 일로 내려온 역사입니다. 언제까지 정치개혁 그 자체의 그 역할을 헌법재판소에게 위, 위탁하고 위임하는 국회가 더 이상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십 대 국회는 더 이상 스스로 정치개혁, 정치 쇄신의 어, 대상, 주체가 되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쇄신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고, 거듭되고 있는, 어, 드높은 국회의원 교체율이 꼭 그닥 자랑스럽지만 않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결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국회는 정치개혁과 함께 개헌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국무총리 인선권이 누구에게 있느냐가 아니라 제왕적 대통령이 다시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시스템에 의한 정치, 민의가 다양하게 반영되는 정치를 위해서 국회의 권한이 강화된다는, 강화가 필요하다는 것에는 큰 틀에서 이론의 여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국회가 민의를 주되게 반영하지 못하는 제도로 어, 현재 선거제도로 구성되어 있다면 그 국회에게 선뜻 권한을 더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국민은 그리 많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 점에서 정치개혁 그리고 개헌을 원한다면 정치개혁이 응당히 동반되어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자각하고 더 이상 선거 직전에 어, 예, 모든 정당의 합의를 이유로 어, 계속 논의를 미루다가 날치기 통과에 가까운 형태로 선거제도 개혁을 조금씩 누더기 입법으로 고쳐가는 양태와 오래된 관습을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더더욱 큰 힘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 국회 삼 층 로렌더 홀에서는 민정선거연대라는 이름으로 주요한 국회의원 사 당의 중진 의원들과 어, 시민사회 단체 대표자들이 함께 또 간담회를 갖췄습니다. 어, 시민사회가 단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 지금 당장 이, 이 개혁이 필요하다는 절실함을 갖고 올 하반기 정기국회를 임하고자 합니다. 어, 이 저희의 활동에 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국회의 강한 어, 결단과 고뇌 그리고 어, 신속한 정치개혁의 경로를 설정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다른 분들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우리 정치가 청년 청소년들의 미래 세대에 비전을 주는 그런 정치개혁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어, 십팔 세 참정권이 반드시 보장되는 선거개혁이 이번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다시피 병역법, 어, 그다음 지역 이런 것들 다 세금 이런 것은 다, 어, 의무를 부여받는데 투표권만 보장이 되고 있지 않는 이 현실을 개혁해야 되는데요. 지난번 대선에서 청소년들이 모의 투표를 통해서, 어, 우리나라 대통령이 누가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이렇게 비전을 제시했던 것처럼 우리 청소년들이 이런, 어, 선거 과정을 통해서 민주시민으로서 또 한국사회 주체로서 성숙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이번에는 보장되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번 국회의원들이 십팔 세 참정권과 청소년 모의 투표권이 보장되는 정치개혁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국회는 입법부로서 정치개혁을 통해서 새로운 대한민국, 희망과 비전을 줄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새롭게 디자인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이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는 어, 입법권이 있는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본, 이런 권한을 어, 충분히 활용해서 오늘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에서 청원하는 이 내용들이 잘 다뤄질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